안녕하세요. 쇼케이스포츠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입니다. 오늘은 투수의 이 버릇, 어, 일종의 쿠세라고 하는데, 이제 쿠세가 어, 제일 많이 나오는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볼 텐데, 어, 보통 사인을 볼 때 고개를 딱 흔들고 이렇게 오른손에 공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사인을 보고, 직구는 그대로, 변화구 같은 경우 여기서 손 모양을 바꿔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거를 보고 많이 파악을 하고 타자들을 치는데, 음, 보통 이런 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사회인야구, 그리고 여자야구 선수들, 그리고 뭐 중고등학교, 초등학교, 중고등학교 아마추어 선수들 보면은 이런 습관들이 좀 다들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구질이 너무 빨리 노-, 노출이 된 상태에서 타자들은 오케이, 뭘 던지는지 알고 타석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투수들은 아무리 좋은 베스트의 공을 던져도 타, 타자들은 구질을 알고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거기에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인을 볼 때에 그 구종을 들키지 않게끔 이런 버릇들을 없애야 되는데, 보통 내가 손을 공을 잡고 사인을 보시는 분들은 사인을 보실 때 앞에다 두지 마시고, 어, 등 뒤에, 그쵸? 어, 이거 등 뒤쪽을 딱 대고 있다가 사인을 보고 들어갈 때 이렇게 여기서 보이지 않게끔 들어가야 됩니다. 옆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포수 사인 보고, 자, 여기서 이런 식으로 와인드업을 하더라도 이렇게 자, 사인 보고 이런 식으로, 이렇게 해야 타자가 구질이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반드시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, 어, 그리고 저도 예전에 쿠세가 있었는데, 음, 저 같은 경우는 직구, 오케이, 저는 글러브에 이제 공을 끼고 사인을 보는 케이스인데, 직구 이렇게 사인 보다가 보시면은 직구는 글러브를 꽉 쥐어짰어요. 처음부터 여기 힘이 잔뜩 들어가 있었어요. 그리고 변화구가, 어, 변화구가 사인 나면은 오케이, 변화구는 좀 넓게. 요거와 요 차이인데, 이거는 타자 입장에서 충분히 보일 수가 있어요. 저도 이것 때문에 상당히 좀 많이 좀, 어, 고생을 하는 기억이 있는데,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평상시에 내가 힘을 꽉 주는 것보다는 그냥 넓게 잡은 상태에서 직구, 변화구, 직구, 변화구, 좀 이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예전에 보시면 뭐 팔의 근육을 보고 직구인지 변화구인지 알고 뭐 친다고 얘기들을 많이 말씀하셨는데, 솔직히 시합 때 타자, 타자들이 이 팔 근육을 보고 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보통 팔 근육을 보는 것이 아니라 글러브를 보고 이 구종을 파악, 간파를 하는 겁니다. 자, 아까도 말했지만은 직구는 좀 꽉 잡아요. 사인 나무. 오케이. 직구 이렇게. 그리고 변화구는 그냥 그대로. 아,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또 뭐 예를 들어서 직구 사인이 난다. 오케이. 글러브를 좀 뭐 직구 사인 난다. 두 번. 뭐 변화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뭐 이렇게 들어가는 선수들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투수들은 반드시 이 영상들을 찍어보고 내가 사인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이 포지션이 들어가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래서 아, 이런 게 차이가 있구나 라고 하시면은 타자한테 구종을 읽히지 않고 더 잘 던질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. 뭐 직구 예를 들어서 뭐 다양한 선수들 많아요. 뭐 직구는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선수도 있고 반면에 변화구는 짧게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거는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, 투수들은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내가 수시로 계속 보셔야 됩니다. 직구와 변화구를 던질 때 내 폼이 다른지, 사인을 볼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보통 보시면은 자, 여기서는 티가 안 나요. 근데 키킹을 하고 나갈 때 직구는 똑같이 오버스로 나오는데 변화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이 벌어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것도 분명히 구질을 간파당하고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을 던지는 순간에는 뭐 어떻게 거기서 어, 쿠세가 있다 하더라도 파악하기 어려워요. 근데 투수가 공을 들고 있는 시점에서는 언제든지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릴리즈 포인트까지 올 때까지는 최대한 일정한 폼과 여기서도 일정한 폼으로 항상 모든 투구를 할 수 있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구질의 노출도 없고 타자가 이제 노림수도 더 줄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타자는 반대로 투수의 모든 습관을 더그아웃에서 봐요. 그냥 연습할 때부터 이렇게 뭐 보는 걸 연습을 하는데 그렇게 해서 구질을 파악하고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투수나 야수 하시는 분들, 투수들은 내가 일정한 폼으로 내가 사인을 볼 때 직구인지 변화구인지 들키지 않게끔 일정한 폼으로 던지셔야 되고, 타자는 반대로 어, 저 투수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을 때 변화구로 던지고 어떤 습관을 때 직구로 던진다. 그거를 보고 구질을 노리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그렇게 되면은 투수가 아무리 베스트볼을 던지다 하더라도 타자는 이미 구질을 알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쉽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수들은 절대 이런 버릇들을 없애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상 쇼케이스포츠베이스볼 김수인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